내가 생각하고 있는 커피가 있어. 근데 그 커피를 어디서부터 찾아야 될지, 또 그리고 그 금액이 합리적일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핸드 드립을 하실 수 있다면 내가 원하는 커피를 고르시는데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 과정을 설명할 때는 저는 저희 직원분들한테 잡곡밥을 짓는다고 생각하고 좀 현미가 많이 들어간 밥을 만들 건지 아니면은 보리가 좀 많이 들어간 밥을 만들 건지 그런 느낌으로 하면은 좀 쉽다 접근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비중을 더 높게 할 건지 그거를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커피 다른 거 두 개를 내릴 거고, 이거를 각자 먹어본 다음에 이걸 조금씩 섞어가면서 내가 선호하는 원두의 비율로 맞춰갈 거예요. 방법이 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는 따뜻한 걸로 해서 이제 세팅을 잡는데 오늘은 이제 나눠 먹을 거여서 아이스로 준비했습니다. 다 드시지 마시고 일단은 A 커피, B 커피 두 개를 따로따로 한 입씩 드셔보시고.
이게 B커피죠?
네. 느낌이 조금 다르죠?
네, A커피가 제가 느끼기에는 산미가 조금 더 올라간 느낌이에요.
네. 네. 좀 더 묵직하고 강하게 볶았지만 산미도 있고 약간 그런 톤의 애가체프고, B 커피는 브라질 커피예요. 그래서 이제 커피를 select하실 때 A 커피가 주가 됐으면 좋겠고 B 커피가 서브가 됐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A 커피를 80%까지 부으시고 그 다음에 B 커피를 20%만 섞어서 맛을 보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면서 맛을 찾아가시면 돼요. 80%, 20% 되는 커피를 매장에서 섞으시던지 아니시면 로스팅 하시는 분에게 부탁을 하셔서 내가 이런 느낌이 좋더라, 그 배합으로 좀 내려달라 하면 그때 소통이 되는 거죠.
음,
보통 커피를 쓰시는 이제 바리스타 분들이라든지 매장에서 사용을 하시는 사장님들은 되게 추상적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고소하면서 산미가 적으면서 가격은 2만 원 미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하시지 말고 뭐가 몇 퍼센트, 뭐가 몇 퍼센트 들어갔으면 좋겠고 미리 가격을 아실 수가 있죠. 그러면 요 커피는 얼마, 요 커피는 얼마 단가를 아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내가 원하는 커피가 요 정도 단가로 맞춰질 수 있구나, 이런 거를 가체험해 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음.